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 일 등 만두는 여기에요.
저희 만두가요. 속이
꽉 찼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유, 아유야, 아유야, 돈싸대기 그냥 이게 이렇게 받고 싶어가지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메 오메, 형님 독방석이 안 된다 했잖아.
어? 야, 권사부 순댓국 전화 한번 해봐.
왜요?
자식들.
걔네만 득 봤어.
어?
자, 야, 가져가. 오천오백 원. 혹시 대표님 솔직하게 얼마 정도 예상했어요?
예, 예, 예.
솔직하게.
저는 뭐 이래 보니까 한, 한 이만 이제 여자가 있으니까 예, 이만.
아, 약간 기분이 좀 상하려고 그래.
아니
아니, 여자가 있으니까요?
아니 보니까 팩트 팩트.
아니, 형님, 대표님, 이거 엄연히 병진 형님 채널이에요. 이게
아,
이 자식이.
만두부인 채널이 아니에요. 난 정말 형님 덕분에 병진 형님의 그 열연 때문에 이만 팔천 나온 거다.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형님.
아 형님, 아 형님, 그렇죠. 형님 일단 고생을 하셨죠.
사실은 만두부인 역할이 컸지. 어.
먹어, 먹어. 보면서 먹어.
그래서 굳이 굳이 돈 받는 컨텐츠에서 정말 필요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만두부인 또 데려왔잖아요.
사실은 만두부인 역할이 컸지. 어. 어. 음. 음. 음.
굳이 우리가 맛을 어 아니 아니 그 친구는 고기 만두, 아니 이 친구는 김치 만두.
이기 만두부인. 이기 만두부인. 어. 고기 만두. 김치 만두. 어.
약간 약간 달라.
어.
어, 야 김치 만두.
저도 매운맛으로.
어, 아우, 아, 어, 어, 야, 어, 아, 야, 야. 이건 있어요. 그 재욱이가 센스가 좀 있어가지고 우리가 아무리 웃고 떠들고 해도 얘는 지금 지금 만두부인 찍고 있거든. 화면에는 우리 목소리만 나가게 돼 있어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아, 만두부인 카메라 막 클로즈업 하고 있더라고.
왜냐면 시청률이라는 게. 아, 형님 고맙다 한번 해주세요.
고맙다.
<laughs> 자, 저희가 어, 삼 회거든요.
음, 음, 음,
후불제 광고 후광 삼 회 만에 이백팔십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아,
음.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이제 국립부산해사고등학교 내 또 밑에 후배가 자기 친구가 왕갈비탕을 오픈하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이러는 거야. 오케이, 알았다.
아, 정말로 도와달라고 그랬어요?
도와달라고.
그분이 우리를 도와주는 건데?
도와달라고.
<laughs> 아니, 누가 누굴 도와?
서로 돕는 거지 뭐.
제가 아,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는 후불제 광고 한 번으로 끝나면 안 된다.
음,
아, 이거는 굉장히 이 맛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
밀어줘야 돼. 밀어줘야 돼. 밀어줘야 돼.
물론, 물론 많은 분들이 웨이팅에서 먹는 것도 아는데 근데 너무 쪽 사람들만 먹잖아.
예, 그렇죠.
그래서
성공적.
그건 전국적으로 알려야 돼. 전국적으로.
진정성 있게 광고를 우리가 아, 우리 대표님이 고석한 손만두를 하나 차려주고 우리가 거기서
음. 음.
저, 저, 저.
어? 우리가 직접 일을 하면서 뭐 아까 해사고
떨지 마 임마. 뭘 떨어.
아, 그쵸.
끈끈하다며요.
자식.
끈끈하긴 끈끈하죠.
어, 차려서 병진이형, 약간 또 병진이 형의 고맙다 손만두로 해가지고 살짝 우리가 좀 빨아오자고.
응, 그렇지.
예?
병진이형의 고맙다 손만두하고 만두는 고속하면 손만두를 쓰는 거야.
당연하죠.
그렇지.
우리가 어떻게 갖고 와요?
그럼 그럼.
예, 고속한 손만두에서 물건만 때우고 고맙다 손만두.
음, 음.
예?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고맙다 손만두 가지고 매달 삼십 일에 아, 만두 부인 서빙데이 해가지고, 예?
고맙다 손만두. 음, 음, 그렇지.
많은 분들이 우리 형님처럼 고맙다 이거 한번 할 수 있게, 어? 우리가 컨셉으로 해서, 예?
어, 손님들이요? 먹고.
아, 먹고, 아, 서빙할 때 항상 아, 이렇게, 예?
야, 그거 괜찮다.
알잖아.
야, 너 고속한 손만두가 이제 전국적인 이제 어, 브랜드가 되는 거야.
아, 진짜 그렇게 되는 겁니까?
그럼.
또 하나 차려주세요.
그, 근데 채널에,
일도 아니야, 엄마 자식아. 너는 막 학교 선배 잘 만난 거야.
아, 진짜 형님? 근데 채널에 보니까 뭐, 고한, 고석갈이라도 자꾸, 고한.
그럼. 야, 고한만두라고 이미지가 돼도 사람들이 고속한 만두라고 알아.
그러니까 형님?
그럼. 일단 뜨는 게 중요한 거야.
솔직히 마, 만두나 고환이나 생긴 건 똑같잖아요. 솔직하게. 그럼 대표님이 고환 만두를 하나 만드세요.
그러네요. 그러네.
고환 모양으로 해가지고 두 개짜리, 두 개짜리.
어, 두 개짜리도 이게 가능해요. 만들 수는 있어요.
어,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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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손으로 너무
피를 두 개에서 옆으로 하면 이렇게, 이렇게 돼요. 양쪽으로 돼, 양쪽으로.
<laughs> 야, 이게, 이게 뭐냐, 이게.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 제가 이제 만두를 빚다 보니까 이게 자꾸 쏘는 자꾸.
야, 우리 고등학교 후배인데, 저 얼굴 봐봐봐.
어,
이, 고창석 닮지 않았냐? 고창석?
아, 저 장, 저 창수 선생님 잘 알아요.
야, 고씨들은 다 이렇게 생겼냐? 우리 고등학교 동기 중 고석진도 이렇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어.
아니, 고석진이 누구예요?
고등학교 동기. <laughs>
아, 저 아는 사람 좀 얘기해 줘요. 저도 저도 갑자기 뭐 김한철 씨라고 아세요? 저랑 되게 많이 닮았어요. 우리 아빠인데. 이게 재밌어요? 아이고, 오늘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멀려. 아유, 지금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아유, 아유, 아주 고맙다 손만두. 예. 고맙다 손만두.
<laughs> 고맙다, 선배님.
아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파라. 고맙다.
무조건이야.
아무튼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끝나고 나주로 가자, 나주.
나중에 왜 가요?
응?
왜 가요?
우리 고등학교 후배가. <laughs> 고등학교 후배가, 어, 또 초밥집을 해.
갑시다.
거기 오백만 원 준비해 놓는데, 오백만 원.
갑시다.
음, 음.
자, 자 마지막은 우리가
심은일.
네?
마지막은 어, 고석한 손만두 해사고 영원하라 하시죠.
네.
해사고 형은 알아.
아, 좋습니다.
사해약진이야, 해사고는.
아, 사역질.
사해약진이야.
음.
그것까지 우리가 알아야 돼요.
<laughs>
아니, 적당히 하시면 안 돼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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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자, 고석한 손만두 해사고 영.
야! 사해약진!
야, 찌, 야, 찌, 야, 찌.
이게 뭐야 이게?